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십칠 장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영죽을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떠나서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 날 위해 지셨네. 나 이제 생명 있음은 주님의 은혜요. 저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주님의 보좌 있는데 천한 몸 이르러 그 영광 몸소 뵈올 때 내 기쁨 넘치네. 내 기쁨 넘치리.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 칠 절로 십이 절 말씀이 됩니다. 시작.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바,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율례를 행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자손이 점차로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배역하여 모든 성읍의 망대로부터 견고한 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묵상과 아세라상을 세우고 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물리치신 이방 사람같이 그곳 모든 산당에서 분향하며 또 악을 행하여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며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우리 방송 청취자 여러분, 한주 어제 하루 동안 오늘 또 새 하루를 맞이하는 복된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도우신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날마다 일마다 풍성하게 넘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스라엘 왕의 죄악, 왕을 보겠습니다. 자, 먼저 칠 절, 팔 절 같이 읽었죠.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율례를 행하였더라. 우리가 지금까지 열왕기를 통해서 역사를 보면 솔로몬 왕의 실정과 그의 아들 르호보암의 어리석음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나눠졌습니다. 그 중에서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으로부터 시작되어 아수르의 멸망하기까지 약 이백십 년간 열아홉 명의 왕이 통치했습니다. 짧은 기간 계속 왕조가 바꿔주고 바꿔주고 이백십 년간 그 얼마 안 되는 시간에 열아홉 명의 왕이 통치했다는 거죠. 그런데 북이스라엘의 열아홉 명의 왕 중에서 하나님을 경외한 선한 왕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들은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자신들을 구출하셔서 자유하게 삼아주시고 적과 끓이온 가나안 땅을 주신 하나님을 함부로 대했습니다. 하나님께 범죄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섬겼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율법이 아니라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율례를 따랐습니다. 팔 절에 이방 사람의 규례는 우상 숭배를 말한 것이고요. 이스라엘 왕 여러 왕 규례는 금송아지 숭배와 이방 종교와의 타협을 말합니다. 북이스라엘 왕들은 정치적으로 다윗 왕가가 통치하던 남유다와 분리되면서 금송아지 형상을 만들어 그것을 하나님이라고 칭하며 종교적인 독립을 모색했습니다. 그것이 결국 그들을 멸망으로 이끈 올무가 되고 말았습니다. 성경은 이를 통해서 세상적인 안위를 위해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살아온 재난난들 한번 생각해 볼 때 우리에게 큰 고난이 닥쳤을 때 가장 먼저 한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반대로 우리의 큰 기쁜 일이 있을 때 우리가 먼저 한 일은 무엇일까요? 오늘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통해서 교훈을 받아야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무엇을 규례로 삼고 있는지, 무엇을 나의 신앙 철칙으로 살고 있는지, 무엇을 나의 삶의 행동의 기침으로 살고 있는지, 가치관을 어디에 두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자, 구 절 십 절 보시면 이스라엘의 자손이 점차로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배역하여 모든 성읍의 망대로부터 견고한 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에와 푸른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목상과 아세라상을 세웠더라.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한 불의에 대한 기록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모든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목상과 아세라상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구절로 보면 점차로 불의를 행했다고 말합니다. 점차로 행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여기에 점차로는 은밀하게 라는 뜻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 숭배를 하면서도 하나님 완전히 떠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의 마음 깊은 곳에는 조상 때로부터 내려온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간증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선지자들 통해서 우상 숭배가 얼마나 큰 죄인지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탐욕과 음란한 삶을 포기하기 싫었습니다. 그래서 우상 숭배를 행하되 하나님을 섬기는 척하면서 은밀하게 했습니다. 금송아지를 하나님이라고 칭하며 마치 금송아지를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위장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린 예배를 드리면서 그 마음속엔 금송아지 앞에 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그들의 불의는 점차적으로 북이스라엘 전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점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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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점점 퍼져나갔다는 것입니다.
뭐 세 살 버릇 여든 살까지 간다고 하지 않습니까? 처음에 조그만 것이, 그러니까 그 솔로몬 왕, 솔로몬 왕 아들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때 여로보암, 여로보암 나가서 이제 북이스라엘 세웠잖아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베델과 다니다가 그, 어, 신전 만들고 거기에 또 금송아지 우상 만들어서 이것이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한 하나님이다 하면서 전에 드렸던, 다시 말해서 솔로몬 때까지 드렸던 모든 제사 똑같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상에게 하나님처럼 똑같이 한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다 하면서 우상 숭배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점차로 점차로 퍼져 나갔습니다. 구 절 십 절을 보니까 모든 성읍에 망대로부터 견고한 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목상과 아세라 생물을 세우는 지금까지 됐습니다. 온 산마다 우상 산당을 가득했습니다. 그들의 입술에서 하나님이란 이름이 고백되었지만 그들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끊임없는 제사와 번제를 하나님께 드렸지만 하나님 말씀은 그들에게 어떤 영향도 끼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표현대로 그들은 입술로만 주여 주여 외쳤습니다. 혹시 우리의 신앙이 이러진 않습니까? 참 뒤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고 따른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구원과 전혀 관계없는 삶을 했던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하늘에서도 같이 이 땅에 이루어지이다 라고 날마다 기도하면서도 하나님 뜻과 상관없는 삶을 살고 있지 않은지 다시 한번 뒤돌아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성경 북이스라엘 백성은 그렇게 살았고 결국 멸망의 길을 들어서게 되었다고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신앙은 이론이나 형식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나타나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이 실제적으로 육신 입은 인간으로 이 땅에 태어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하나님의 권능과 사랑이 실제적으로 나타나는 삶이 어떻겠습니까? 이러한 삶을 사도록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었습니다. 오늘 이론과 형식을 넘어서 살아 움직이고 역사하는 성령 충만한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자, 십일 절, 십이 절 보시면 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물리치신 이방 사람같이 그곳 모든 산당에서 분향하며 또 악을 행하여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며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이스라엘 백성 살렸던 땅은 가나안 족속들이 살았던 가나안 일곱 족속 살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가나안 족속들은 의롭고 선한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악한 우상 숭배와 탐욕과 퇴폐적인 음란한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랫동안 참으시며 그들 다시 의롭고 선한 삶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기회를 주셨지만 그들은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은 그 죄값으로 가나안 땅에서 쫓겨나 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 주시면서 선하고 의롭게 살라고 하나님 백성답게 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율법을 지키고 의롭게 선하게 살면 그 땅에서 영원히 복을 받게 될 걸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족속들이 범한 죄를 범치 않도록 경계하고 또 경계해야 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도 가나안 족속같이 범했던 죄를 범하면 가나안 족속들처럼 쫓겨날 수 있음을 알아야 됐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 입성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때로부터 가나안 족속들의 죄를 그대로 답습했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숭배하며 탐욕과 음란과 죄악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런 가나안 족속들이 왜 그들의 살 땅에 쫓겨났는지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알면서도 안 되는 줄, 그러면 안 되는 줄 알면서도 불구하고 어리석은 선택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리석은 삶을 교훈받고서도 그들은 어리석음을 그대로, 다시 말해서 가나안 땅에 살는 사람들의 삶은 아 이래 저를 쫓겨났구나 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선택받은 백성답게 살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가나안 족속처럼 그들 오히려 더 하나님을 믿는다고 생각하면 우장, 하나님을 위장 믿는다고 하면서도 속으로는 우상 숭배하는 그런 아주 가증한 죄를 범했던 거죠. 성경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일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모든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게 하여 기록되었더라. 성경의 모든 거울입니다. 우리에게 본보기가 되어서 우리에게 깨우치기 위해서 우리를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말라라. 가나안 땅 족속들이 쫓겨난 것, 그 다음에 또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쫓겨난 것을 보고 우리에게 본보기로 삼아 주었으니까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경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는 반복된다는 거죠. 우리는 성경에 기록된 죄악과 그 결과를 보고 동일한 죄악을 답습하지 않도록, 우리도 그렇게 되지 않도록 날마다 경계하며 본보기 삼는 것을 잘 가슴에 새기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날마다 의롭게 성령 충만해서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주의 말씀 따라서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북이스라엘 왕들은 금송아지를 형상 만들어서 그것을 하나님이라고 칭했습니다.
처음에 금송아지 섬겼지만 점점 더 담대해져서 가나안 족속들이 섬기는 모든 우상들까지 섬겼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은 가나안 족속들이 쫓겨난 것처럼 그들도 아수르의 나라가 멸망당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 어리석은 타협의 모습에 우리에게 있지 않은지 그들의 이걸 우리에게 본보기로 주셔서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주신 말씀을 교훈 삼아서 내 삶에 하나님이 왕이고 하나님 나의 주이고 하나님만이 나의 모든 삶의 목표임을 깨닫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 운정 호숫가에 이렇게 새들이 있는 모습을 찍어봤습니다.